에이피그룹 고명딸 박영나가 아버지께라는 편지 한 장만 남기고 사라진 그날, 사실 도망친 건 영나가 아니라 이 집안이 숨겨온 간이식 비밀이었는데요. 박진석은 침대 위에 올려진 편지를 보는 순간 잠깐 숨이 멎는 느낌을 받았었습니다. 저는 독립합니다. 성인이니 앞으로 아버지께 어떤 경제적 도움도 받지 않고 자립하겠습니다. 그동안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장 하나하나가 공손한데 그래서 더 잔인했죠. 박진석은 늘 성공한 기업가답게 감정을 정리하는 사람이었지만 딸이 집 밖으로 나가는 건 선택이 아니라 통제 실패로 읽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첫 반응이 영나가 가출한 거야? 였고 그 말에는 걱정보다 체면이 먼저 묻어 있었어요. 고성희는 그 옆에서 한 박자 늦게 숨을 크게 쉬었습니다. 놀란 척을 했는데 눈빛이 이상하게 흔들렸습니다. 딸이 나갔다고 놀란 게 아니라 딸이 지금 나가면 안 되는 이유가 있는 사람처럼요. 고성희는 곧장 어지럽다고 말하며 소파에 기대었고 그러면서도 가장 중요한 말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재판날 며칠 안 남았어요. 딸의 독립선언보다 재판이 먼저 입에 나오는 사람, 그게 고성희였는데요. 박진석은 그때는 몰랐습니다. 고성희가 위기 때마다 몸을 약하게 만들어 시간을 벌고 일정으로 사람들을 묶어두는 방식으로 가정을 운영해왔다는 걸요. 가출의 이유는 겉으로는 단순했습니다. 박영나가 며칠 전 박진석의 회사로 찾아와서 단도직입적으로 말했거든요. 아빠, 저 웹툰 작가 할래요. 박진석은 그 말을 듣자마자 잘라버렸습니다. 절대 안 된다. 에이피그룹 딸이 웹툰이라니 박진석의 세계관에서는 직업이 아니라 격이었고 딸의 인생도 그 격에 맞춰 정리돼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박영나는 울지도 소리치지도 않았습니다. 조용히 고개만 숙였는데 그 조용함이 오히려 박진석을 불안하게 만들었어요. 사람은 진짜 결심하면 목소리가 작아지잖아요. 박영나가 사라진 걸 가장 먼저 알아챈 건 박진석도 고성희도 아니었습니다. 박영나의 운전기사 겸 보디가드인 이지환이었어요. 이지환은 체대 출신의 피지컬로 늘 든든해 보였지만 마음속은 오래전부터 비어 있었습니다. 배신한 연인에게 무너진 뒤로 무기력하게 살았던 이지환은 박영나가 하루하루 너무 착한 딸 역할을 하는 걸 보면서도 말 한마디 못했었거든요. 경호는 하되 가족사에는 끼지 말라는 분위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박영나가 진짜로 집을 나가자 이지환은 처음으로 자기 선을 넘습니다.
박영라가 숨어든 작업실 문 밖에 텐트를 치고 밤새 지켰습니다. 누군가에게는 과잉 경호처럼 보였겠지만 이지환에게 그건 사과였어요. 그동안 몰랐던 척했던 죄책감을 몸으로 갚는 방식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지환의 행동은 곧 이지혁의 신경을 건드립니다. 이지혁은 유능하고 미남이고 비혼주의를 내세우는 남자지만 사실 마음속에 정리 못한 감정이 오래 남아 있었습니다. 대학 후배였던 지은호의 고백을 거절했던 그 선택이 시간이 갈수록 가끔 자기 가슴을 찌르는 사람이었죠. 이지혁은 이지환에게 따졌습니다. 이렇게 될 때까지 왜 말 안 했어? 그러자 이지환이 차갑게 받아쳤는데요. 제가 경호하는 사람이지 고자질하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형도 영라 잘 지내냐고 한 번도 안 물어봤잖아요. 그 한마디에 이지혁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이지혁도 알고 있었거든요. 자기는 늘 문제 해결만 했지 누군가의 마음을 묻는 법에는 서툴렀다는 걸요. 그날 밤 박영란은 작업실 안에서 이상할 만큼 깊게 잠들었다고 했습니다. 나 한 번도 안 깼어. 겁에 질린 사람은 자다 깨는데 박영란은 안 깼습니다. 그건 두려움이 없어서가 아니라 두려움을 이겨낼 만큼 마음이 이미 굳어 있었다는 뜻이었어요. 박영란은 이지환에게 말했습니다. 오빠, 이쪽 세계는 그렇지 않아. 여기서 이쪽 세계는 웹툰 업계이기도 하고 진실을 파헤치는 세계이기도 했습니다. 박영라의 눈빛은 말하고 있었죠. 단순한 꿈이 아니라 돌아갈 수 없는 선을 넘었다고요. 그리고 같은 시간 에이피그룹 안방에서는 또 다른 폭탄이 터지고 있었습니다. 박진석의 아들이자 에이피그룹의 본부장인 박성재가 고성희와 마주 앉아 있었는데요. 박성재는 금수저답게 여유가 몸에 배어 있지만 정작 속은 늘 복잡한 사람이었습니다. 박성재의 유일한 숨구멍은 절친 이지혁이었고 박성재는 이지혁에게만 우리 집은 왜 이렇게 불안하냐고 털어놓곤 했습니다. 그 불안의 중심에 고성희가 있다는 걸 박성재는 오래전부터 눈치채고 있었고요. 박성재는 고성희에게 다그쳤습니다. 어떻게 알았니? 언제부터 알았어? 은우랑 네가 어떻게? 고성희는 되묻지 않았습니다. 이미 들켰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박성재는 자기가 알고 있는 사실을 한 문장씩 박아넣었습니다. 운명적으로 알게 된 사람이 친엄마였고 친엄마가 나타난 이유는 쌍둥이 아들의 간이식 때문이었고 그래서 결국 해줬고 다 아는 사이라고요. 여기서 말하는 쌍둥이 아들은 집안에서 이름을 함부로 올리기 어려운 존재였습니다. 우진과 은호. 겉으로는 멀쩡한 가족처럼 보이게 유지되지만 실은 그 안쪽에서 누군가가 지우고 싶은 역사처럼 취급하는 아이들 말입니다.
고성희는 곧바로 전략을 바꿨습니다. 박성재의 약한 것을 정확히 찌르는 방식이었죠. 네 아버지 성격 잘 알지? 믿음이 첫 번째고 마지막인 사람이야. 배신당했다고 생각하면 이혼할 수도 있어. 박성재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맞는 말이니까요. 박진석은 사랑보다 체면, 체면보다 신뢰를 신앙처럼 여기는 사람입니다. 그 신뢰가 무너지면 박진석은 고성희를 버리는 수준이 아니라 자기 인생 전체를 의심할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고성희는 울듯이 말했습니다. 중요한 건 네 아버지와 나와의 관계야. 네 아버지는 나 때문에 행복했어. 그러면서도 스스로 모순을 드러냈습니다. 사랑에는 여러 형태가 있어 필요도 사랑이야. 박성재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더 화가 났습니다. 필요가 사랑이면 이 집안의 모든 관계가 거래였다는 얘기잖아요. 하지만 고성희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네가 하려는 그거, 네가 칼로 내 모가지 치겠단 말이잖아. 박성재의 머릿속에는 아버지 박진석이 진실을 듣고 무너지는 장면이 떠올랐고 그 상상만으로도 숨이 막혔습니다. 박성재는 속으로 물었습니다. 내가 말하면 아버지는 무너질까? 내가 안 말하면 영란은 무너질까? 그 답을 더 잔인하게 만든 건 박영라가 집으로 끌려오던 날의 사건이었습니다. 박진석은 결국 손을 올렸고 박영란은 그 폭력에 울거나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박영란은 오히려 현실적으로 말했는데요. 경찰 신고할 거예요. 핸드폰 뺏으면 창문 열고 밤새 소리 지를 거예요. 사람 살리라고. 박진석은 멍해졌습니다. 자기 딸이 처음으로 협상과 수단을 말하고 있었거든요. 박영란은 이어서 박진석의 세계를 정면으로 부숩니다. 아빠, 나 웹툰 작가면 왜 안 되는데요? 내가 너무 얌전했던 거 이상하지 않았어요? 연애도 친구도 내 선택도 없었던 게 정상이에요? 박진석은 딸에게 관심이 없었던 건 아닙니다. 다만 박진석은 관심을 관리로 착각했습니다. 행복을 묻는 대신 규칙을 점검해왔던 거죠. 그리고 박영라가 마지막으로 던진 질문이 진짜 위험했습니다. 엄마 말이 무조건 맞고 엄마가 좋은 사람이라고 왜 그렇게 확신해요? 그 순간 고성희가 끼어듭니다. 여보, 내가 데리고 올라갈게. 내가 잘 타이를게. 그리고 또 몸이 아프다고 합니다. 숨이 가쁘고 힘들다고요. 박영란은 그 모습을 보고 씁쓸하게 웃었는데요. 정말 틈을 안 놓치는구나. 이 말은 비아냥이 아니라 박영라가 이미 깨달았다는 선언이었습니다. 고성희가 위기 때마다 아픔으로 집안을 묶어왔다는 걸요. 그런데 이 모든 일들이 가정사로만 끝나지 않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고성희가 반복해서 입에 올리던 양재일 재판이 바로 그 연결고리였어요. 박진석은 겉으로는 재판 끝나면 너도 자유 같은 말을 던졌지만 속으로는 알고 있었습니다. 재판이 끝나도 자유로운 사람은 없다는 걸요. 고성희는 그 재판을 핑계로 이지환의 사직까지 날짜로 묶어두고 박영라의 가출도 이 실장만 그만두면 지칠 때까지 내버려 두자고 계산했습니다. 딸의 인생을 시간표로 정리하는 사람, 그게 고성희였죠. 이때 박성재의 마음이 더 흔들리게 만든 사람이 등장합니다. 지은오였습니다. 지은오는 카페 매니저이면서 인테리어 디자이너라서 사람의 생활을 보면 마음을 읽는 편입니다. 해맑지만 책임감이 강해서 누군가 흔들리면 무조건 몸을 던져 붙잡는 사람이기도 하고요. 박성재는 지은오를 좋아하면서도 지은오가 이 지역을 오래 좋아했다는 걸 알고 있어서 늘 마음을 숨겨왔습니다. 그런데 이번만큼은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박성재는 지은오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은호야, 영라 작업실 내가 손댔던 거 맞지? 혹시 영라가 남긴 흔적 더 없어? 지은오는 그 질문에서 냄새를 맡습니다. 영라가 아니라 다른 걸 찾는구나. 지은오는 속으로 생각했었더라고요. 또 가족이란 이름으로 누군가를 숨기고 있네. 지은오의 엄마 정순이가 운영하는 식당에도 소문이 들어옵니다. 정순이는 남편 사별 후 딸 지은오에게 기대며 살아왔고 아들 지강호가 방황할 때마다 속이 타들어가던 사람입니다. 지강호는 욕심은 많고 게으르지만 돈 냄새를 맡으면 멈추지 않습니다. 지강호는 말합니다. 누나, 에이피그룹 집안 지금 흔들린다며? 그럼 뭐 하나만 잘 물면 돈 되는 거 아냐? 지은오는 단호하게 끊습니다. 입 다물어, 거긴 사람이 있어. 지강호는 비웃지만 그 눈빛이 달라진 건 사실이었습니다. 소문은 늘 약한 곳을 먼저 파고들거든요. 그리고 그 약한 곳은 의외로 에이피그룹 바깥에 있었습니다. 이 지역의 가족, 즉 정년퇴직한 고지식한 아버지 이상철, 따뜻하지만 균형을 맞추느라 늘 애쓰는 어머니 김다정, 그리고 집안의 역사를 몸으로 기억하는 친할머니 조옥래, 치매로 기억이 흐릿해도 어떤 순간엔 날카롭게 진실을 찌르는 외할아버지 김장수가 바로 그쪽이었죠. 조옥래와 김장수는 사돈이자 친구로 오래전부터 박진석 집안과 얽힌 이야기들을 어렴풋이 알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김장수가 혼잣말처럼 뱉습니다. 그 여자는 딸을 하나 더 지우. 김다정의 손이 떨립니다.
고성희가 박성재에게 내뱉었던 말, 직접 낳은 지우는 안 사랑했다가 갑자기 현실이 되어버리니까요. 조웅래는 김장수의 말을 붙잡듯 되묻습니다. 지우가 어디로 갔는지 기억나? 김장수는 눈을 감고 한참 있다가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말합니다. 병원 서류 보호자. 그 단어들이 퍼즐 조각처럼 흩어집니다. 간이식, 보호자 서류. 그리고 우진과 은호. 연결이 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아직 딱 한 줄로는 묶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더 불길했습니다. 박영란은 결국 박진석에게 조건부 허락을 받습니다. 석 달 안에 데뷔해 안 되면 깨끗이 포기. 박영란은 벌써 데뷔했는데? 라고 받아쳤고 박진석은 마지막에 더 잔인한 말을 던집니다. 세 달 만에 데뷔 기적적으로 하게 돼도 내가 막아. 박영란은 그 말이 이상하게도 고마웠습니다. 적어도 이제는 분명해졌거든요. 이 집에서 싸워야 할 상대가 꿈을 반대하는 아빠만이 아니라는 게요. 아빠를 이렇게 만든 구조, 그리고 그 구조를 가장 능숙하게 이용하는 사람, 고성희. 박성재는 결심의 문턱에서 흔들립니다. 아버지 박진석에게 진실을 말하면 아버지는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침묵하면 박영란은 더 멀리 도망칠 겁니다. 그때 박영란에게서 메시지가 옵니다. 아주 짧습니다. 오빠, 나 이제 엄마가 모르는 대로 갈 거야. 박성재의 심장이 내려앉습니다. 그 문장은 협박이 아니라 유서처럼 느껴졌거든요. 박성재는 이지혁에게 전화를 걸 뻔하다가 멈춥니다. 이지혁에게 말하면 이지혁이 지은호를 끌어안고 버틸까봐, 아니면 지은호까지 이 소용돌이에 빨려 들어갈까봐 겁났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이지환은 더 이상 숨을 수 없게 됩니다. 이지환은 이제 경호원이 아니라 박영라의 선택을 증명해줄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박영라가 작업실에서 그리는 웹툰은 단순한 성장물이 아니었습니다. 너무 현실적이어서 읽는 사람은 웃다가도 어느 순간 등골이 서늘해집니다. 그리고 박영라가 첫화 마지막 컷 구석에 아주 작게 적어둔 숫자열을 이지환이 알아봅니다. 이지환은 숨을 삼킵니다. 이거 계좌번호야. 그 숫자열이 고성희의 실소유 계좌로 이어진다면 박성재가 고민하던 폭로는 필요 없어질지도 모릅니다. 진실이 입에서 나오는 순간이 아니라 증거가 세상에 올라가는 순간 터질 테니까요. 이제 남은 선택은 두 개뿐입니다. 박성재가 아버지 박진석에게 먼저 말해서 가정을 무너뜨릴 것인가, 아니면 박영라의 웹툰이 먼저 퍼져서 에이피그룹 전체를 뒤흔들 것인가. 그리고 고성희는 그 두 선택 중 어느 쪽이든 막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고성희가 마지막으로 박성재에게 속삭였던 말이 자꾸 되풀이됩니다. 성재야, 넌 경솔한 사람 아니잖아. 나를 생각하지 말고 네 아버지를 생각해. 부탁 같지만 협박이었고 사랑 같지만 거래였죠. 그런데 정말 아이러니한 건요. 지금 가장 조용한 사람이 가장 무서운 칼을 쥐고 있다는 겁니다. 박영란은 이제 더 이상 에이피그룹의 딸로 살지 않겠다고 했고, 이지환은 그 딸을 지키겠다고 텐트를 쳤고, 박성재는 아버지를 지키겠다고 침묵하려 했고, 이지혁은 모든 걸 해결하려다 결국 누군가의 마음을 놓쳤다는 걸 깨닫고 있고, 지은오는 또 누군가의 비밀을 떠안게 될까봐 숨이 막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홍래와 김장수의 입에서 흘러나온 보호자라는 단어가 간이식 서류의 마지막 줄과 이어진다면요. 그때부터 진짜 질문은 이것 하나로 좁혀집니다. 박영라가 숨기려는 건 꿈일까요? 아니면 고성희가 숨기려는 진실일까요? 다음 회에서 박영라의 웹툰 이화가 올라오는 순간 누군가가 그 계정을 삭제하려고 들어오고 박성재는 마침내 결심해야 합니다. 아버지 박진석의 믿음을 지킬 것인지 아니면 박영라의 인생을 지킬 것인지 말이죠.